여기 있구만. <laughs> 금방 가요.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Now, what's your vision?
방송입니다. 오늘 3월 10일 네, 목요일 2부 생방송 초능력 술래잡기 진행할 건데요. 오늘 술래는 뚜띠가 나왔고 뚜띠의 능력은 네, 인파이터, 제 능력은 나루토. 문호 능력 자 소개해 주시죠. 일단은 문호님 말고요.
제 능력은
님 소개해달라고요.
죄송. <laughs> 안녕하세요. 타코야기 짱짱입니다.
타코야기 짱짱 문호님이십니다. 네, 다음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번째 말하는데 요새 이제 여성복,
네. 네.
아동복,
아동복,
아똥복.
강아지 옷,
강아지옷,
그리고 신생아복.
신생아복도 이제 입을 수 있나요? 그렇게 살이 빠졌어요?
네. 네?
와, 살이 없나봐, 쟤 그냥.
아,
아, 멋있다.
그냥 옷을 걸치나봐, 그냥 뼈에. 아, 일단, <laughs> 네.
<laughs> 왜 걸친데?
네, 뚜두따따, 네, 뚜띠님이십니다.
네.
걸어가는 옷걸이.
자, 다음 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새로운 민규를 꿈꾸는 제2의 램램이 되고 싶은 쫀득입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쫀득님. 자, 다음.
하다지.
네, 피디님이십니다. 자, 오늘 술래는 아까 말한 것처럼 뚜띠님이시고 각자 능력 하나씩 말해보세요.
네.
Cloaking.
너 cloaking, 피디 cloaking.
저는 트페입니다. 트페.
트페, 다음 쫀득이.
저는 루피입니다.
루피, 그리고 저는, 네, 나루토입니다. 그럼 숨으세요.
야, 뭐야, 얼마 다냐?
야. 어?
얼마 다냐?
반칸.
야, 이거 안 맞냐, 이거?
자, 그럼 시작할게요. 20분. 시작! 문화 조심해, 문화 조심해. 문화 어디가, 어디가?
난 여기가 지역상으로 안 좋아. 어어어어.
잡으러 간다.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야, 문화야, 거기 다 뚫어놔.
어? 오케이 오케이.
뚫고 있어?
다 뚫었는데?
오케이.
아, 어딨냐?
네가 뭔데? 루루두두두두두.
문화 어디 있어?
<laughs> 너 뭐하냐?
어?
너 뭐하냐고?
나? 나 왜?
아, 뭐하세요? 왜 지켜보고만 왜 지켜보고만 있으시죠?
나 왜? 나 왜? 나 왜? 어?
왜 지켜보고만 있으시죠?
아니, 난 뒤에서 나 뒤통수 칠라 했지.
아, 그래?
아, 뭐야, 뭐 오해하시네. 오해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오해 안 할게요.
<coughs>
어디지?
<coughs> 핀이 어디 있는데 플레이어를 찾을 수 없잖아, 그치?
왜 정적 그러냐?
Hi hi. 아, 하지마. 나 왜 능력이 안 써지지, 나?
아!
뭐야, 나 능력이 안 써져? 에?
그건 뭐 님 잘못 아니겠습니까?
그거야 뭐 인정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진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리지 좀 마. 아, 때리지 마, 이 새끼야. 아, 때리지 말라고. 나 왜 괴롭혀.
알았어, 알았어.
저 섬 안에서 활동해야 되나요?
절로 가. 다가오지 마.
알겠어, 알겠어. 야, 이러다 갑자기 뚜띠 막 올 수도 있어. 조심해.
그러니까 깝죽할 수도 있다고.
아, 나 렉 걸려. 어, 렉 걸려, 렉 걸려.
그거 루피 막 써서 그래.
아우, 아우, 아우.
쟤 뒤질래?
와, 문어는 그냥 잘, 아, 야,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오케이, 오케이.
뚜띠 어딨냐?
네? 저.
아니, 맞아, 아니, 아니. 아, 애들이 오늘 다 돌았나, 이 자식들 왜 그래?
하지마. 아!
어?
아,
나 재미없어.
오케이, 오케이.
뚜띠 잡자, 우리. 뚜띠 어딨어? 너 저기 있다. 쟤 뭐 쓰고 오는데 머리에 저 뭐야?
어디?
아니, 이 자식이.
아, <laughs>
쟤 뭐 쓰고 오는 거 뭐냐?
어?
머리에 뭐 썼는데? 한번 보고 와봐.
타워!
명중!
아?
와.
아, 나 이렇게 되면? 진짜
자, 이렇게 되면은?
재미없어.
미안, 진짜 미안, 진짜 미안.
뒤지마. 뒤지마. 재미없어.
일로와, 일로와.
자, 아, 이렇게 되면은 좀 더 위험하죠?
그렇지?
아, 나 옵티파인이 없어서 안 보인다, 잘. 누나, 저 물로 밀어줄 테니까 네가 좀 보고 와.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 일로 들어온다. 야, 끌고 와, 끌고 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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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 구연?
램님 저 죽은 거예요?
아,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아, 아.
저 구연?
안 죽었어, 그냥.
아, 미안, 미안, 잠깐, 미안, 잠깐, 잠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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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안녕히 계세요. 어디 노템?
두두두두두
뭐지, 어딨지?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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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뭐야, 여기 있었는데? 내가 잘못 봤나? 야, 문어 안 죽었지?
나?
어.
안 죽었지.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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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선생님, 저희 이런 사이 아니었잖아요.
아, 그럼. 위에 올라가봤다 문어 없어, 근데.
어?
문어 어딨어요?
문어? 몰라, 얘 진짜 어딨냐? 얘? 스폰지점이 있는데?
아이? 아, 예.
스폰지점이요?
어.
응? 잠깐만.
야, 죽이지 마, 나 죽이지 마. 난 팀이잖아.
안 죽여, 안 죽여.
아, 팀이잖아! 이씨.
아,
아니, 안 죽였어, 안 죽였어. 아, 미안해, 미안해.
어딨어? 아,
밀어줬어, 밀어줬어.
떨리지 마.
아, 그만 밀어도 돼. 괜찮아.
알겠어, 알겠어.
괜찮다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리리.
두, 두두두두.
아, 뚜띠 진짜 못해.
아, 투패 저거.
아, 인파이터면서 못 잡아?
아, 내가 잡는다, 내가 저거 진짜.
아, 뭐 하세요? <laughs> 예?
아, 너무 화가 나서요. 아, 진짜. 저 죽일라 그랬죠, 진짜로.
어, 응.
아, 안 죽여요.
아,
먹이 줬다, 뚜띠야.
오.
오케이. 맞춰봐, 맞춰봐, 맞춰봐.
러브.
아, 못 맞췄어, 문어. 아이씨.
띠리리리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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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아, 아, 아!
아, 좀 어떡해!
띠리리리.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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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그만해. 뭐야, 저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램님.
몰라, 나도.
티타임.
네, 아, 안녕하세요.
램님 거기 어디예요?
찾아보세요, 술래님.
아, 티타임 가지실래요?
네네네.
어머머, 어머머. 머리 너무 예쁘다.
뭐야, 저기 어디야?
머리요?
얘 어디서 하셨어요?
아, 머리 저는 이상한데요?
아, 그래요?
예.
아, 지금 너무 예쁜데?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는 못생겼어요?
그래요?
뭐야, 저기 어디야?
네. 아, 찾으세요.
뭐지?
아, 시끄럽네, 참, 술래. 그치? 뽀이님 11개 감사합니다. 시끄러워, 그치?
시끄러워, 시끄러워.
야, 피나 빨리 자리 옮기자.
어. <laughs>
빨리 자리 옮겨. 일로 와.
잠깐만. 아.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저 온다고, 이제 여기. 어떻게 나가? 여기 어떻게 빠져나가?
어?
이 자식 왜 날아다녀?
<laughs>
어? 이게 뭐야? 아니,
아! 여기 물로 올라가면 돼.
어디 있어? 물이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아, 가지마. 일단 여기 있자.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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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컨트롤 할 수 있지?
아, 저기 있구나?
아, 형, 형.
아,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아니, 블럭 부시려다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금방 갑니다. 어딘지 알았습니다.
어떻게 물을 없애버릴까, 어떡하지?
물 타고 갑니다. 여기 있네. 타!
승인아, 안 죽었지?
어, 피리나 안녕?
안 돼, 죽지 마.
피리나 안녕? 빨리 태어나.
아, 죽지 마, 죽지 마. 야, 10분이나 남았어.
두두두두
살아, 살아.
두두두.
띠르르르르. 민규 잡으러 간다.
두두.
띠르.
간다, 가라, 가가,
민규 잡으러 간다. 띠.
간다.
이 새끼들이.
띠르르르르. 어디로 도망갔을까? 어디로 도망갔을까? 어디 있을까? 여기 있구만. <laughs> 금방 가요.
돌았어?
<laughs>
아니, 왜 다 죽어가지고, 씨.
뒤에 가요?
뭐?
뒤에 가요? 가요? 인기 가요? <laughs> 아니, 이 자식이? 아니? 이 자식이 어디? 아니? 뭐야, 어디 갔지? 뭐야, 어디 갔지? <laughs> 여기구만.
떨어졌어, 쟤 떨어졌어.
두근두근? 민규를 잡으러 가는 날. 따!
어, 씨.
우리 민규가 어디 있을까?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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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민규.
민규! 아! 금방 가요! 민규를 잡으러 놀이공원에 왔어요. 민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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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안 보이는데 진짜? 어딨지? 어딨지? 민규?
넌 나 못 찾아. 왜? 못하니까.
민규!
<laughs> 못 올라오지?
민규야! 민규야!
야, 이 개자식아.
<laughs> 금방 가요. 어? 2분 남았잖아. 이거 참 봐주면 안 되겠구만. 어디서 유리 깨는 소리가 들리는구만.
큰일 났다. 빨리 움직여야 할 텐데. 어떻게 들어.
예!
잡아, 잡아! 어디.
<laughs> 아, 나 왜 이렇게 렉 걸리지? 아, 뭐야.
이 자식 여기 뚫고 들어와?
뭐야? 뭐야? 진짜 못하잖아. 이건 뭐 너무 시시하네. 10초 남았는데. 뭐지, 방금 어디서 보였는데? 3, 3, 2, 1, 끝! <laughs>
민규! 장난해?
한번 뜰래? 때려봐. <laughs> 자. <coughs> 유튜브 시청자분들, 네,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제 멤버들도 눌러주시고, 매주 일요일 오후 7시는 특집 방송하고 있으니 그때만큼 아프리카 오셔서 생방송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